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쌤입니다. 얼마 전 뱅앤올룹슨 제품 설명회에 초대를 받아서 다녀왔는데요. 스피커가 접히는 티비 베오비전 하모니 제품 설명회였습니다. 행사 시간보다 조금 일찍 도착하니까 다른 분들보다 먼저 제품이 움직이는 모습을 직접 촬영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티비를 켜면 스피커가 펼쳐지면서 화면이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기가 막힙니다. 천천히 움직이는 모습이 신기해서 눈을 뗄 수가 없었는데요. 다시 티비를 끄면 거꾸로 스피커가 접히고 화면이 스피커 뒤로 숨게 됩니다. 정말 부드럽게 움직이고 티비 자체의 화면이나 스피커나 굉장히 얇았습니다. 행사가 시작되고 드디어 본격적인 제품 소개가 진행됐습니다. 특별히 이 제품을 디자인한 톨슨 벨로어 디자이너가 직접 와서 제품을 디자인하게 된 과정들, 그리고 제품에 대한 설명들을 하는 시간도 가졌는데요. 어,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설명하면서 자꾸 저를 쳐다보는 것 같아서 좀 민망했습니다. 보통 일반적인 기존의 티비는 사용하지 않을 때는 그냥 큰 유리로만 되어 있는 화면이죠. 그런데 이 베오비전 하모니 제품은 티비를 사용하지 않을 때도 인테리어의 제품으로서의 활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스피커가 접히면서 전체적인 티비의 크기도 더 작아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 소개해 보니까 인테리어에 녹아 보이지 않는 기술이라는 그런 가전 트렌드를 겨냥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너무 고급스러워서 이걸 저희 집에 갖다 놓으면 인테리어에 녹는 게 아니라 그냥 이것만 눈에 확 띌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베오비전 하모니는 초고화질의 칠십칠 인치 포케이 엘지 올레드 디스플레이를 적용했고요. 거기에 뱅앤올룹슨만의 초고음질 스피커 시스템이 합쳐지면서 사용자에게 놀라운 경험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일 인치 트위터 한 개, 이 점 오 인치 풀 레인지 드라이버 두 개, 사 인치의 미드레인지 우퍼 한 개, 사 인치 우퍼 두 개, 이렇게 총 여섯 개의 스피커 드라이버와 각각의 앰프를 탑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 출력은 사백오십 와트로 부족함 없는 소리를 만들어준다고 하는데요. 설명 중에 실제로 영화 속의 장면들을 보여줬습니다. 웅장함과 선명함은 물론이고 서라운드 스피커가 정말 기가 막혔어요. 뭐 스피커의 개수가 많고 적고 뭐 크기가 크고 작고 하는 얘기는 정말 오래전 얘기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소리에 따라서 분위기에 따라서 사방에서 귀를 때려줘서 굉장히 몰입감이 좋았습니다. 사실 조금만 오버해서 말씀을 드리면 영화관에서 봤을 때보다 더 현장감이 느껴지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이 소리를 직접 담아서 들려드리지 못한 게 정말 아쉬울 뿐이네요. 네, 지금까지 베오비전 할머니, 아니 하모니였습니다. 오랜만에 멋진 제품 구경할 수 있어서 정말 좋은 시간이었고요. 이 제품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후 뱅앤올룹슨 매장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